안녕하세요. 미디크루 최 실장입니다. 신나는 금요일 미디크루 최 실장은 사무실에 나와서 이 미디크루만의 독보적인 서비스죠. 끝까지 에이에스. 어떤 제품의 질문이 일정 수준 이상 도달을 하면 끝까지 파헤쳐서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미디크루만의 독보적인 서비스 끝까지 에이에스. 오늘은 아이오 이십사입니다. 그런데 아, 좀 슬픈 게 있어. <laughs> 이 저희 스토어에서 어, 미디크루 리뷰를 보고 제품을 구매했는데 안 돼요 라고 질문을 주시는데, 아, 구매 내역이 안 떠. <laughs> 진짜 어 미쳐버리겠다. 진짜 눈물이 난다. 아니, 미디크루 리뷰를 봤으면 미디크루에서 사야지 다른 데서 산 다음에 안 된다고 미디크루로 질문을 하면 나는 어떡하니 얘들아. <laughs> 나 진짜. 자, 레드선 유튜브는 그래도 계속 해야 되겠죠? 자, 어쨌든 제가 아이오 이십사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인터넷 방송을 한다라고 말씀하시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이오 이십사 구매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제품이고, 인터넷 방송이 아닌 홈 레코딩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에게도 아이오 이십사를 엔트리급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만큼 제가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물론 아이오 이십사의 태생적인 한계도 있어요. 인풋, 그러니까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는 게 두 개뿐이죠. 즉 마이크를 두 개까지밖에 연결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두 명 이상이 여러 개의 마이크를 써야 된다 할 때는 이 스튜디오 라이브 에이알씨 시리즈를 또 추천드립니다. 이 에이알씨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개척교회 분들한테도 제가 추천을 드리고, 악기 녹음해야 된다, 목소리도 녹음해야 된다, 여러 개의 인풋이 필요하다, 여러 개의 입력이 필요한 라이브 방송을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에요. 자, 어쨌든 이런 아이오 이십사의 질문을 제가 지금까지 받은 것을 요약해 보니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 preset selector를 어떻게 사용하냐 라는 질문, 그리고 두 번째로 이 playback, loopback 일 번, 이 번을 어떻게 활용하라는 거냐 라는 질문, 그리고 세 번째로 노래방송, 노래 라방을 하는데 톤을 잡기가 어렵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총 세 가지 질문으로 요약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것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reset selector의 사용법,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보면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로, 지금은 안드로이드로 소리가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안드로이드로 소리가 들어갈 때 이 빈 슬롯으로 옮기면 계속 안드로이드 소리가 납니다. 그죠? 삼 번에 이 번의 슬롯으로 옮겨도 계속 안드로이드 소리가 나요.
자, 여러분, 그런 이유가 뭔가 하면 이 빈 슬롯이라는 것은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빈 슬롯이라는 건 쉽게 설명드리면 빈 컵입니다. 빈 컵.
음료가 들어있지 않은 빈 컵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안드로이드, 뭐 Space Overload, Slap Echo, 빈티지 채널 이런 것들, 이 옆쪽에 위치한 건 다양한 맛을 가진 음료수입니다. 그래서 내가 안드로이드를 선택을 하건 여기 위쪽을 이렇게 누르면 선택이 돼요. Broadcasting을 선택을 하던지 간에 마지막으로 선택되어진 값의 음료가 이 empty, 비어있는 컵에 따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empty라는 걸 이 여섯 개의 빈 컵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자, 제가 빈티지 채널로 들어갔어요. 아, 아, set, set, set. 오, 좋아. 어, 뭔가 좀 걸리는 느낌이 있어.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디에스피, io24에 내장된 디에스피가 모두 확인이 되죠? 여기서 보니까 아, 게이트를 꺼주니까 이렇게 앞에 씹히는 느낌이 없어지는구나 라고 내가 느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물론 이 게이트는 사실 필요한 건데 이 게이트의 활용법이 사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그러면 게이트가 꺼졌죠? 여기서 게이트를 켤 수도 있고 여기서 게이트를 끄거나 켤 수도 있어요. 같은 겁니다. 그래서 어, 게이트를 껐더니 만약에 소리가 마음에 들었다 라고 한다면 이 위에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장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빈티지 게이트 끔이라고 해주고 일 번을 선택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스토어를 눌러주시면 이 일 번 빈 컵에 내가 만든 빈티지 게이트 끔이라는 소리, 내가 만든 소리가 저장된 겁니다. 보시면 게이트 끔이라고 나와 있죠? 일 번에 게이트 끔이라는 소리가 저장이 된 거고, 이렇게 저장이 됐단 얘기는 컴퓨터를 껐다 켜도 일 번 슬롯에는 내가 만든 빈티지 게이트 끔이라는, 여기 게이트 끔이라는 음색이 저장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게이트 끔을 선택한 상태에서 이 번으로 가면 역시나 이 번은 비어있는 컵이기 때문에 게이트 끔이라는 이 일 번 슬롯 내가 만든 음색이 고스란히 여기 담기는 거예요. 왜? 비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는 거예요. 이 프로그램이 잘못된 것 같다라는 질문을 한 두 분, 세 분에게 받았어요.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다시 또 빈티지 채널에 가서 게이트를 꺼주고 이번에는 보이스를 누르고 어, 에코를 넣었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리고 들어가 봤더니 에코가 이렇게 돼 있어.
오, 이거 노래할 때 좋을 것 같은데? 해서 외관만 좀 줄여줬어. Ooh, baby, I love you way every day. 오, 이게 좋은 것 같아 라고 하셨다면 이 save 버튼을 눌러서 이번에는 음, 노래할 때, 노래할 때라고 해놓고 이 번 empty 되어 있는 이 번을 선택하고 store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일 번은 게이트가 꺼진 소리, 이렇게 게이트가 꺼진 소리가 있는 거고, 이 번으로 가시면 노래할 때 소리가 선택이 되는 겁니다. 삼 번은 비어 있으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삼 번으로 가면 마지막 사용했던 노래할 때 내가 세팅했던 값이 삼 번의 빈 컵에 담아지는 것 뿐이에요. 잘못된 게 아닙니다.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대로 톤을 만들어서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빈 슬롯에 저장을 해놓고, 이렇게 저장이 된 음색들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도 있죠. 저장이 된 음색들은 이제 이 컴퓨터를 껐다 켜도 계속 이 음색이 상주하게 됩니다. 굉장히 훌륭한 기능이에요. 절대 프로그램이 잘못된 게 아니다. 이렇게 첫 번째 preset selector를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봤고, 자, 두 번째 많이 하시는 질문, playback, loopback 일 번, loopback 이 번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loopback 일 번, 이 번이 있다라는 얘기는 이 컴퓨터 안에서 발생하는 소리의 소스들이 있죠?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뭐 음악 플레이어가 될 수도 있고, 이 컴퓨터 안에서 발생하는 소리들, 소스의 소리들의 출력을 loopback 일 번으로 할지 이 번으로 할지 각각 독립적으로 selecting을 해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말로 하니까 어렵죠? 굉장히 쉬운 겁니다. 걱정 마세요. 굉장히 쉬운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이 플레이어의 소리를 보시면 이렇게 소리, 소리, 기본 소리 선택이 있죠? 여기 보시면 뭐 direct로 하셔도 되고 뭐 Wave Out Sound로 하셔도 돼요. 보시면 playback이라는 게 있고 Virtual Output B가 있어요. 이 Virtual Output A라는 게 loopback 일 번, Virtual Output B라는 게 loopback 이 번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플레이어의 소리는 loopback 일 번으로 빼고 싶다. 그러면 소리, 기본 소리 설정에서 Virtual Output 일 번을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 플레이어의 소리는 loopback 일 번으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만약에 내가 이 플레이어의 소리를 loopback 이 번으로 잡았다. 그럼 이제 여기서 소리가 날 거예요. 쉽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예를 들어 우리가 한번 상정을 해보자고요. 다시 loopback 일 번으로 놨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디테일하게 방송을 할 때는 이렇게 소리의 출력을 나눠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이런 경우를 우리가 상정해 보자고요. 내가 gaming 비제이야. 그런데 내가 오늘 라방으로 할, 플레이하려는 게임이 특이하게도 배경음악이 없는 어, 효과음만 있는 게임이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 심심할 것 같아. 효과음만 있어서. 그래서 내가 그 게임에 어울리는 배경음악을 조용하게 플레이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예를 들어 이건 게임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이건 게임이에요. 그리고 이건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배경음악을 플레이하는 플레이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게임은 loopback 일 번으로 잡고 배경음악은 loopback 이 번으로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이렇게 loopback 일 번으로 소리가 나가죠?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에 배경음악은 loopback 이 번으로 나가죠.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갈라서 각각의 소리 소스들을 갈라서 출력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즉 내가 컴퓨터 안에 어떠한 소스들, 그게 뭐 게임이 됐건 이런 음악 플레이어가 됐건 뭐, 뭐, 뭐가 됐건지 간에 어떤 소스들의 소리를 각각 다르게 선택을 해줄 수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게임 비제이 하시는 분들 뭐 배경음악을 넣고 싶다, 아니면 어떤 효과음을 내가 따로 넣고 싶다 할 때 이런 식으로 아, 게임은 loopback 일 번에서 소리가 나게 하고 배경음악은 loopback 이 번에서 소리가 나게 해야겠다. 이렇게 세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각 잡은 소스들은 이 스트리밍 플랫폼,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오비에스죠. 오비에스에서 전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비에스에서 이렇게 각각의 오디오 믹서들을 전부 다 할당을 해서 쓸 수가 있어요. 보면 자, loopback 일 번, loopback 일 번으로 잡았던 소리는 여기 loopback 일 번으로 소리가 나오고 있죠? loopback 이 번으로 잡았던 소스 기기는 이렇게 loopback 이 번으로 소리가 나가고 있고, 이건 io24의 마이크 소리예요. 마이크 소리가 좀 다르죠? 이렇게 각각 다 다르게 소스 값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오디오 믹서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이게 로, 녹화가 중단이 안 될까? 이걸 제거를 해도 한번 제거를 해보자고요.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거 어, 녹화 중단이 안 되네요. 역시 오비에스 최고야. 어. 다 닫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오디오 출력 캡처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음, loopback, loopback 일 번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 장치가 뜨죠? 여기서 제가 아까 virtual output A가 loopback 일 번이라고 했죠? 이거 선택해주고 확인. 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오디오 출력 캡처 해주고 loopback 이 번 해주고 확인 하고 virtual output B가 이 번이라고 했죠? 이 번 해주고 또 플레이, 또 출력 캡처를 누르고 이번에는 음, 플레이백 해주고 여기서 playback을 선택을 해주시면 io24의 출력값들을 모두 오비에스에서 잡아준 겁니다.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또 잡아줘야 돼요. 마이크 소리를 잡아줘야 되겠죠? 그거는 오디오 입력 캡처예요. 그래서 여기 마이크 해주고 확인. 기본 장치는 마이크 instrument 일 번, 이 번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어? 소리가 한쪽에서만 나요. 네, 스테레오로 잡혀 있으니까 여기서 톱니바퀴, 오디오 고급 설정, 마이크를 모노로 체크, 닫기 해주시면 이제 소리가 양쪽에서 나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오비에스에서 기본적으로 io24의 출력 소리와 입력 소리를 다 잡아주신 게 됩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물론 여러분 화면에 대한 건 저에게 질문하시면 안 돼요. 네, 영상, 화면 관련된 건 저도 잘 몰라요. 저는 소리에 관련된 것만 알지 영상 캡처, 이 화면 캡처 이런 거 저 잘 모릅니다. 물어보셔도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심지어 저는 유튜브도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고 있을 정도로 화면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그건 저한테 물어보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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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내가 노래 라방을 하는 사람인데 디에스피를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오브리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공부 나중에 하셔야 돼요. 노래하시는 분들도 약간의 공부는 하셔야 돼요. 이런 outboard plugin에 대한 공부는 하셔야 되지만 어, 급하게 활용하셔야 되니까 제가 오브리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먼저 이큐, 이 게이트는 어, 쓰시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게이트는 일단 꺼주고 high pass filter도 음, 그냥 켜주고 게이트는 꺼주고 이 버튼을 누르면 이큐를 앞에 놓을지 comp를 앞에 놓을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건 오브리예요. 이큐를 앞에 놓으세요. 이큐가 comp보다 앞에 가게 놓으시고 이큐에서는 standard를 선택하세요. 여러분들이 이 passive나 빈티지를 쓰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네 개의 점이 있죠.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제가 얼마 전에 올린 이 목소리에 이큐 적용하는 법, 노래에 이큐 적용하는 법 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수도 있는데 어, 디테일한 거는 확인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이 high pass filter는 여러분 화면을 좀 더 크게 만들까요? 화면을 좀 더 크게 만들어 볼게요. 이 high pass filter를 누르 보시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가죠. 이걸 어디까지 가야 되냐? 여러분들이 헤드폰을 착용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아, 아, 아 하면서 이걸 조절을 해보시면 어느 일정 수준 이상 가면 라디오 느낌이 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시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그 전에 라디오에서 나오는 듯한 느낌을 받기 전까지 이 high pass filter의 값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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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서 어? 이 정도가 라디오 소리가 나는 것 같아 하면 그 앞에 부분까지 라디오 소리가 나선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부분까지 high pass filter를 걸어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 두 번째가 있죠. low middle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거는 조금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육백 대에서 팔백 대 사이를 왔다 갔다 이렇게 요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 이 목소리에 여러분 사랑해 하면 해 이 소리 말고 해 소리 뒤에 자세히 들어보시면 해 소리 말고 뒤에 해 이 소리가 있어요. 말로 하니까 굉장히 웃기네요. 그 소리가 있습니다. 그 소리가 전체적인 톤을 muddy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서 그걸 잡아줘야 돼요. 그게 대충 아, 이건 조금 위험한 말이긴 한데 이거 음, 음향 전문가분들이 보면 또 욕할 수도 있는데 대충 한 육백에서 팔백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보시면 그 잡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목소리에서 잡히는 구간이 있어요. 그 muddy한 느낌이 잡히는 그 구간에다 놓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high 있죠? High는 대략, 아, 이거 오늘 욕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자, 이 점 오, 이 점 오 킬로헤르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소리가 낭낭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 점 오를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옮겨 보시면 기분 좋게 들리는 이 낭낭한 소리가 만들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거기다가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low pass filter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자, 마지막 이 네 번째 점은 어, 십 킬로헤르츠 밖에서 이 Q 값이란 걸 조절을 하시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이렇게 오목해지죠? 요 오목해지는, 근데 이게 네 번째 건 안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 어, 십 킬로헤르츠 밖에서 요 정도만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왔다 갔다 해보시면 듣기 좋은 높은 소리 이외에 미세하게 거슬리는 소리를 어, 살짝 정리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해주시면 좋은데 해주시기 어렵다 그러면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는데 대충 요 정도쯤 이렇게 놓으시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 방송을 찍고 있는 여건상 이 소리를 모니터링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놓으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 수치값들은 제가 몰라요. 이 값들은 여러분들 목소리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디테일하게 들어보면서 잡아보시라는 거예요. 쉽죠? 요것에 대한 사용법은 제 채널, 그 이큐를 적용하는 법이라는 채널, 여기, 여기쯤 제가 띄울게요. 이걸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큐를 적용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컴프로 넘어갈 건데, 컴프에는 세 종류가 있어요. 스탠다드, 튜브, 에프이티 방식, 이렇게 세, 가, 세 종류가 있는데, 자, 이것에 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또 얘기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이 튜브 방식은, 이 튜브라는 건 진공관을 이용하는 방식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게 이제 진공관이라는 게 이제, 이제 opt 컴프레서라고도 하고 오디오 leveler라고도 하는데, 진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transient 값이 살짝 느린 게 있는데, 요, 여기까지 얘기가 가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저를 믿고 내가 보컬 하는 사람이다, 노래하는 사람이다, 혹은 랩하는 사람이다 하시면 튜브에다 놓, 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기타 치는 사람이다, 베이스 기타 치는 사람이다, 악기 연주를 하는 사람이다 하면 에프이티에 놓고 쓰시면 됩니다. 그냥 요거는 얘기가 너무 복잡해져서 그냥 이렇게 좀 러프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음향하시는 분들이 보면 되게 욕할 수도 있는데 그냥 러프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반적인 랩을 한다, 노래를 한다, 말을 한다, 튜브에 놓고 쓰시면 되고, 에프이티는 내가 악기를 한다, 기타를 친다, 혹은 우리 조광일님처럼 굉장히 빠른 랩을 한다, 속사포 랩을 한다 할 때는 에프이티에다 놓고 쓰시면 되고, 튜브에다 놓고 쓰시는 게 사용하기도 편해요. 그래서 이큐 값은 끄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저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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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set, set 하죠. 넘어가죠. 자, 여기서 잡는 방법은 gain을 올려주고, gain을 어느 정도 올려주신 다음에 어, 이것도 또 욕을 먹을 수도 있지만 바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대충 한 이 킬로그램에다 놓으세요. 네, 이 킬로그램이나 뭐 이 점 삼이나 이렇게 놓으세요. 네, 놓고, 자, 이 peak reduce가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가장 세게 부르는 구간, 세게 부르는 구간에 바늘이 대충 여기쯤 걸리도록 이 peak reduce 값을 설정을 해주시면 얼추 맞습니다. 네, 요거는 여러분 굉장히 전문적인 부분이고 사람마다 목소리마다 노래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사실 음향 전문가분들이 보시면 저를 굉장히 욕하실 수도 있는데 속성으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세게 내가 부를 노래에 어, 센 부분이 여기쯤 걸리게 이 peak reduce가 움직이도록 값을 선택해 주시면 얼추 맞습니다. 얼추. 그냥 얼추 맞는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큐랑 컴프레서를 걸어 주시고, limiter는 음... 그냥 이렇게 놓고 쓰세요. 네, limiter는 이렇게 놓고 쓰셔도 아마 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맨 마지막에 이제 reverb를 걸고 싶다 하실 때는 얘로 걸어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걸어 주셔도 돼요. Ooh, baby I love you way every day. 이렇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노래하시는 분들은 날 잡아서 한 시간 정도 헤드폰 착용하시고 디테일하게 본인의 목소리를 세팅을 하시면 하실 수 있어요. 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이큐 잡는 법, 컴프레서 걸어주고 reverb 걸어주고 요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세팅을 해준 다음에 내가 만든 톤 이라고 해서 삼 번에 이렇게 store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삼 번으로 가면 여기 내가 만든 톤이 있죠? 여기로 가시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목소리에 맞게 만든 톤이 여기 삼 번에 저장이 된 겁니다. 쉽죠? 여러분, 음악이라는 게 취미로 하는 거는 되게 쉬워요. 아주 아주 전문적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고지식이 필요하지만 취미로 음악을 할 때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도전해보시면 생각 외로 좋은 결과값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미디크루의 독보적인 서비스죠. 끝까지 에이에스, io24에 관해서 <laughs> 끝까지 에이에스 해드렸습니다. 음악 장비는 미디크루, 검색창에 미디크루, 음악 장비는 미디크루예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